안녕하세요, 더패키지입니다. 2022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구독자분들 원하시는 일들 다 잘 되시길 기원하고요. 인테리어를 하시고자 하시는 고객님들은 저희 더패키지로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어디를 갈 거냐면은, 저번에 제가 브이로그 때 보여드렸던 보양 잘 돼 있던 현장이 있어요. 그 현장이 거의 이제 마감이 다 됐다 그래서 한번 점검차 가보려고 합니다. 거기를 제가 한번 전화를 지금 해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정경치님, 지금, 예, 지금 현장 좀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아, 네, 선생님. 아, 네, 지금 바빠서 그러는데, 바로 전화 드릴게요. 아, 네네, 지금 여기 작업 마감 보고 있어가지고, 자, 전화 드릴게요.
저 잠깐 가보려고 하는 건데? 전화를 막 잠깐만 들렸다 갈 건데.
지금 고객님께서
어이구,
지금 고객님.
많이 당황스러운데 제가 지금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화를 안 받는 거야. 딴 데서 딴청 피는 것 같은데.
이제 뭐 아트 월 쪽이나 이런 건 어차피 마감 실리콘 할 때 이런 거 좀 더 채워서 좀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아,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 아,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으세요, 이렇게?
아니, 지금 바쁘다고 말씀드렸는데 <laughs> 전화 좀 그만하세요 지금.
아니, 그래도 뭐 한다고 잠깐 간다고 이렇게 전화했을 때는 받아야죠.
예, 해야 될 일이 지금 많은데. <laughs> 항상 대표님 전화가 지금 뭐 저희 집에 뭐 CCTV 설치해놨어요?
예. 전화는 자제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네. 여기는 용인의 30평대 아파트 인테리어 현장이고요. 오늘은 이제 주방 가구를 지금 설치를 하고 있고요. 아직 정리는 다 안 됐지만 제가 좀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현관입니다. 지금 깔려있는 타일은 한샘의 300에 300각 포세린 타일로 설치를 해드렸고요. 이제 중문은 설치는 하지 않았어요. 고객님께서 이제 중문은 원하시지 않으셔서 중문은 설치하지 않았고, 이 조명 같은 경우는 고객님이 골라주신 거예요. 이런 포인트 조명으로 하고 싶다, 이렇게 하셔갖고 저희가 조명을 이렇게 이쁘게 설치를 해드렸고요. 요 방화문은 저희가 한샘 필름으로 이제 리폼을 해드린 거예요. 요거는 이제 저희 한샘 플랫 화이트, 이제 한샘에서 가장 잘 나가는 현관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요 오른쪽은 고객님이 신발을 수납하실 수 있게 선반으로 쫙 시공을 해드렸고, 이쪽은 이제 고객님이 서랍도 놓으시고 그리고 우산도 꽂으실 수 있게 이렇게 수납을 좀 짜드렸습니다.
현관은 이렇게 신발장, 타일, 방화문 필름 이렇게까지 다 해서 금액대는 120만 원 정도 나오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주방하고 거실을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주방은 지금 보시는 거와 같이 열심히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지금 이 주방 구조를 보시면은 지금 이 일자에 이렇게 아일랜드를 좀 빼드린 주방이고요. 상부장도 아직 시공은 안 됐는데 이제 상부장 시공이 될 거예요. 그리고 요 판넬은 타일이 아닌 저희 한샘 키친 판넬 슈퍼 플랫 화이트라는 주방이에요. 요 주방은 금액대는 타일까지 해서 한 400만 원 후반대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거실입니다. 거실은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도배지로 다 벽면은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이쪽을 보시면은 월플러스라는 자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고객님들은 예전에는 이제 타일로 많이 시공을 하셨는데 이 제품은 HDF라는 자재예요. HDF라는 자재의 필름으로 이제 만들어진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한쪽 면은 좀 포인트를 주시기 좋을 것 같아요. 거실 전면부를 이제 포인트를 주실 때 타일로 하시면 금액이 많이 나오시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 쪽 월플러스로 하시면은 타일의 한 반 가격 정도로 하실 수 있고요. 한 30평대 이 월플러스 시공을 하시면은 한 100만 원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마루입니다. 요 마루는 저희 이제 한샘 강마루 클래식 오크라는 제품이 설치가 됐고요. 이 강마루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한 50% 정도 비중을 차지한다고 보시면 돼요. 강마루를 많이 하시는 이유는 뭐냐? 첫 번째는 유지관리가 편하세요. 원목마루 같은 경우는 뭐 수축 팽창이 좀 있고, 하지만 얘는 찍힘에도 강하고 유지보수가 좀 좋습니다. 근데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은 원목마루 같은 경우는 표면에 이제 천연 무늬목을 입힌 거잖아요. 근데 얘는 이제 HPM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조금 이제 밟으실 때 인위적인 느낌? 이런 건 좀 드실 수 있겠지만 지금 가장 많이 하는 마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한샘 강마루를 이 30평대에 설치를 하면은 금액대는 약 한 400만 원 정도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베란다고요. 저희 한샘 샤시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요 샤시는 저희 한샘에서 나오는 26mm 창호라고 보시면 돼요. 요게 이제 16mm 간봉에 10mm, 10mm 유리가 들어가서 저희는 26mm 창호가 나온 거예요. 26mm는 지금 한샘에서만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한샘은 저희 본사 직영으로만 운영을 합니다. 창을 본사에서 다 틀하고 유리까지 제작이 돼서 한 번에 나오는 거예요. 완성창호라고 하죠. 그리고 이렇게 내창도 저희 한샘 샤시가 들어갔고요. 원래 이제 이런 외부 같은 경우는 또 고객님들이 원하시면은 뭐 그린 투명이라고 해서 좀 약간 또 이제 그린 빛깔이 나는 유리로도 좀 많이 해드리는데, 여기 고객님께서는 이제 밝은 게 좋으시다, 투명이 좋으시다 하셔서 지금 투명으로만 다 시공을 했어요. 그래서 30평 기준으로 저희 한샘 샤시가 들어간다 하시면은 약 1,100만 원 정도 그 정도 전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아파트마다 사이즈가 좀 틀리고 금액 차이는 좀 있으실 수 있겠지만 한 요 정도 금액 생각하시면 될 것 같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일도 보시면은 아까 현관하고 같은 타일로 좀 깔아드렸어요. 한샘 300에 300각 포세린 타일로 설치를 해드렸고요. 여기 확장을 안 했기 때문에 여기 거실, 그 다음에 안방, 그 다음에 저기 세탁실, 그리고 현관 이렇게 다 해서 30평대 토탈로 다 하시면은 금액대는 한 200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베란다들도 이제 전체적으로 탄성 코트로 다 싹 뿌려드린 거예요. 그래서 벽면도 깔끔하게 탄성 코트 시공을 다 해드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입구방입니다. 여기는 이제 고객님께서 드레스룸으로 쓰신다고 하셔서 이쪽에는 이제 저희 한샘 바흐 드레스룸을 넣어드렸고요. 한샘 플랫 화이트 붙박이장을 넣었습니다. 근데 이제 한쪽 면 도어는 저희가 거울로 해드렸죠. 옷을 입으시고 보실 수 있게 거울 한쪽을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이 도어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한샘 ABS 도어, 한샘 ABS 도어가 설치가 됐고요. 이 도어는 이제 저희 한샘에서 잘 나가는 PKG 001, 색상은 미드 오크. 그래서 이렇게 저희 바흐 드레스룸 들어갔고 저희 플랫 화이트 붙박이장 들어갔고, 그래서 이 세트로 하시면은 한 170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안방 맞은편 작은 방이고요. 이 방도 좀 설명을 해드리려 했는데 이 박스가 <laughs> 너무 많아갖고. 네, 요거는 저희 한샘 바스입니다. 정말 심플하게 설계해드렸죠. 보시면은 파티션이 안 들어갔는데 파티션을 넣으면은 너무 이제 비좁기 때문에 파티션은 시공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저희 이제 리버 화이트라는 이제 판넬이 들어갔습니다. 타일하고 좀 틀려요. 지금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생각하신 타일 욕실 같은 경우는 타일들이 이렇게 설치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좀 이음새도 있을 거고 청소하시기 되게 힘드셨을 것 같아요. 저희 한샘 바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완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청소가 되게 용이하시고요. 이제 바닥도 보시면은 한샘 휴플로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얘도 타일하고 틀려요. 이제 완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유지 보수가 너무 좋으시고 non-slip 방지가 되세요. 이제 타일 같은 경우는 물 묻고 맨발로 들어가면은 미끄러지실 수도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non-slip 방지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바스 같은 경우는 엄청 심플하게 해드렸는데요. 요거는 금액대는 한 300만 원 초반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용인의 한 아파트를 좀 설명을 드렸고요. 원래 인테리어 현장이 완성이 되면 되게 이쁜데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막 지저분했죠. 그러니까 완성되기 전까지는 되게 힘듭니다. 네. 30평대 아파트 지금 보시면 아까 보신 것처럼 샤시, 주방, 마루, 욕실, 뭐 도어 전체 다 교체를 한 집이거든요. 이렇게 하시면은 한샘에서 시공을 하시면 한 4천에서 5천만 원대 정도 나오신다.
오늘은 이제 현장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왔던 거는 아닌데 또 이제 막상 오니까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서 이제 좀 제가 설명을 좀 드렸고요. 그리고 또 다행인 거는 왔는데 정영 팀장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네요. 예, 다음번 영상은 더 이제 완성된 현장을 구독자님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패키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